네, 가수 김갑순 씨, 나훈아의 모창 가수 너훈아로 더 잘 알려진 분이죠. 지난 십이일 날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지 않으셨나요?
이분이 부모님 몰래 소를 판 돈으로 서울에 상경을 합니다.
네.
그래서 중국집 배달원으로 지내다가 돈을 모아서 명사십리라는 노래를 냅니다. 그러다가 이분 동생이죠. 개그맨 김철민 씨 소개로 그 김형곤 씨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김형곤 씨가 이분을 보자마자 아주 크게 웃었대요. 막 웃으면서 와, 정말 당신은 너무 나훈아를 닮았다.
어.
김갑순이라는 이름을 떼고 너훈아로 활동을 해라 라고 말을 해서 이분이 너훈아라는 이름으로 뭐 이십삼 년 동안 활동을 합니다.
아, 너훈아라는 이름도 김형곤 씨가 그럼 지어준 이름이네요.
네, 즉흥적으로 그냥 어, 김갑순 말고 너훈아, 너는 너훈아다. 그래서 너훈아라는 이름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너훈아 씨는 병상에 있을 당시에도 무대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이 년 동안 간암으로 투병을 해오다 세상을 떠나셨는데 암 진단을 받은 후에도 육 개월마다 항암 치료를 하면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고인이 된 너훈아 씨, 본명 김갑순 씨의 마지막 길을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김갑순, 모두가 너훈아로 기억하지만 고인의 본명은 김갑순입니다. 환하게 미소 지으며 노래하는 모습. 동생인 개그맨 김철민 씨는 그리운 형을 하염없이 바라봅니다. 십사 일 새벽에 치러진 발인식. 고 김갑순 씨의 영정사진을 뒤따르는 유가족과 지인들은 마지막 길을 배웅하며 참기 힘든 울음을 터뜨립니다. 충남 논산 출신으로 고등학교 졸업 후 상경해 김갑순 이름으로 트로트 앨범 명사십리를 발표했지만 주목을 받지 못했고 구십 년대 초반부터 나훈아 모창 가수 너훈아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지인들은 고인을 누구보다 따뜻하고 음악을 사랑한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재능이 많고 가슴이 따뜻한 이런 사람을 떠나보내야 한다는 게 대단히 슬프고 어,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 공연하는 거를 좋아했고 공연이라면 마다 않고 어디든지 다 뛰어다니는.
임종하시기 전에 미리 유언을 남겼죠. 그 노래비를 하나 해줘라. 모든, 네? 팬들을 위해서고 나는 분명히 이미테이션 가수가 아닌 내 곡이 있었던 사람이다 하고.
간암 투병 중에도 무대에 올라 공연한 너훈아 김갑순 씨. 고인의 빈자리엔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심이 남았습니다.